자 창문은 여기 여기 사이 일자. 자 오른쪽이 앞에 왼쪽이 뒤에. 자 D 글자로 만들어서 여기는 한 요만큼 보이는 걸로 할 거고요. 밑에는 다 보이는 걸로 할게요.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사이즈는 같아요. 자, 앞면 창. 자, 소점을 여기 정도 찍어가지고 두께를 만든다. 자, 얘가 왔다 갔다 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레일을 만든다. 자, 얘는 앞에 있는 창문. 자, 뒤에 있는 창문은 어떻게 해줘요? 얘랑 얘랑 사이즈가 같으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꺾였죠? 그럼 이 틀에서도 그대로 쭉 꺾어서 이렇게. 그려준다. 자, 이해했어요? 자, 그럼 위에도 그대로 쭉 가지고 가서 1mm 뒤쪽에다가 이렇게 그려준다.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 몰딩이 생길 거고.